여러분들, 제가 저쪽 이 번 앞에 있던 비번을 어찌어찌 하다가 지금 <laughs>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,
참.
보통 이쪽에 있는 건 이렇게 직진으로 가거든요. 이쪽에선 이렇게 기역자로 가고. 아, 나 이거 진짜 공략 알아보다가 돈 진짜 수억 깨졌네 지금. 뭐 두 발로도 잡아보고 뭐 별짓 다 해봤는데 지금 이게 이 바닥까지 또 잘 안 가요. 줄이 한계가 있어.
아, 아까 찬스였는데. 오!
어!
이야!
아, 오는 줄 알았다.
이건 진짜.
그래도 저쪽에 있는 것보단 낫다.
이건 확률이, 확률이 진짜.
이쪽에 있는 게 뭔가 확률적으로.
이, 아유!
어? 아!
야. 하나, 둘, 아유, 나
아, 저 비번 상품 이거 보트 삼십 킬로그램짜리 뽑을 때까지 하겠습니다. 뽑을 때까지. 오기가 생겨서 안 되겠네.
나오야 가야 이제. 집이 못 가, 이제. <laughs>
어.
하나, 둘, 셋.
아니 이게 던지기가 아니잖아.
어디 코 안 끼나? 아이씨. 어.
아, 진짜 토 나온다. 이게 랜덤도 안 터지는 거야 뭐야? 오케이. 아, 지금 여기 있는 인형 사실 제가 다 뽑았거든요. 이것저것 연구하다가 인형 지금 꺼내면 많이 나올 거예요. 오죽하면 제가 짜증나가지고 녹화하다 끊어버렸거든요 아까.
야, 대박. <laughs>
지금 들어간 금액만 거의 한 칠, 팔만 원 되는 것 같은데
아.
연구가 안 돼요. 이렇게 바로 온다니까 이쪽은. 근데 줄이 이 바닥까지 가질 않으니까 이쪽 에서 잡는 건 또 기역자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집게가 확실히 아물질 않아요. 이게 또 이렇게 가잖아. 아, 얘 작은 거라 그냥 나왔다. 어, 얘도 잘하면 잘 하긴 뭘 씨.
잘 걸렸다.
이 집게가 저렇게 벌어져 있어요.
오, 원 플러스 원.
원 플러스 원 하다 둘 다 놓쳐. 이게 제대로인데?
오, 빙고.
여기까지 가나? 아, 안 다네.
얘네들 발레 하나 왜 다 헤딩.
삼 회 남았고요.
이번엔 하나, 셋, 야,
아, 대가리 잡으면 안 돼. 마지막.
한번 찬스, 찬스.
에이, 잘못 잡았다. 아, 칠만 원, 팔만 원째에서 나왔어. 뭐 손해는 겁나게 많이 보긴 봤는데 사장님이 저쪽에다 열쇠를 안 넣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군요. 아휴, 이게 나 통로가 너무 길어.
음, 뭐 갈고리 하나 놓아야겠어요.
쓸데없이. 진짜로.
갈고리 하나씩 만들어 놓아야 돼. <laughs> 이거.
아이, 진짜 이씨. 처음부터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. 제가 영상 지워버렸어요. 너무 노니까 화가 나는 거야, 막. 몇 개요, 이게 인형이.
어우, 한 삼십 개 될 것 같은데 이거.
내가 처음부터 진짜 저 박스 들으라고 한 사만 원 그냥 인형 안 잡고 박스만 집는데 그렇게 썼거든요.
음.
이게 실제로 인형 잡는 게 한 이만 원치 정도밖에 안 돼요.
개, 개돈.
다 나왔나? 없죠.
예, 역시. 어.
아, 이거 통으로 도로 넣어도 한 통, 한 통 나오겠어.
음, 어우.
늘어뜨려 봐야겠네. 방송시간 이 분밖에 안 남았네.
빨리, 빨리 나와.
처음부터 인형만 잡았으면 엄청 뽑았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저기 몇 개요?
도망갈라고 하네. 도망갈라고 하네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넷, 열여덟? 이런 열여덟. 이것까지 빨리 까는 거 보여드리고 방송 꺼야겠다 일단. 자, 요만큼. 아, 근데 사장님 많이 이득 보셨다. <laughs> 자, 일단 요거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 분량이 없네요. 인형 많이 비었죠. 확실하게 다음번에 공략해봐야 되겠어 이거. 여기까지 할게요. 끄래요 핸드폰이.